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22살 윤혜리입니다. 저는 한국에서 스페인어 전공하다가 더 많은 거 배우고 싶어서 과달라하라에서 지금 스페인어 계속 공부하고 있고요. 2박 3일 동안 많은 거 배우고 가고 싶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혹시 윤혜리 수강생 셀카 찍는 거 좋아하세요? 예, 저는 잘 못합니다만 셀카 이제 이쁘게 잘 찍으시는 분들은 각도 같은 거 중요시 여기잖아요. 딱 앞에 서자마자 카메라 위치 딱 파악하고 <laughs> 자리 <laughs> 위치 조정하고, 예, 참 인상적인 자기소개였습니다. 예, 그 다음.
안녕하십니까, 최경일이라고 합니다. 저는 한국에서 스페인어 전공하고 과달라 대학에서 1년 동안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마치고 이제 휴학한 다음에 이제 4학년이라 일자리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무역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번 무역 스쿨을 통해 가지고 많은 걸 배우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최경일 수강생님은 일자리를 구하신다고 그랬나요? 그러면 어떤 일자리를 구하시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줘 보세요. 여기서 취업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자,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가운데에서. 네? 아, 지원을 하셨다고요? 관심이 이제 없다고 합니다. <laughs> 네.
네, 통역이나 이번 무역관에서 일자리가 있으면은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부담드린 건 아닌지 나중에 안 좋은 추억으로 남게 될지 좋은 재밌는 에피소드로 남게 될지 자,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백승원이고요. I'm from Houston, Texas. I study accounting, also double majoring in entrepreneurship. I love innovation and also implementing ideas to business plans. Thank you.
También bienvenido. 네, 홍머리 회장님, 그 자기소개는 좀 연습을 시켜서 보내주시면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?
아, 시간을 좀 배려해 주신 겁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그 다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찬중이고요. 저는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에 있는 무역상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작년에 그만두고 멕시코로 왔습니다. 현재는 우남대학교 법대에 재학 중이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무역에 대해 관심이 있었고 또 많은 것을 배우고 싶고 또 앞으로 또 멕시코에서 계속 이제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사람들과 이제 좋은 관계를 맺고 또 많은 것을 배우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김찬중 수강생이 자기소개하는 거 제가 들어보니까 과거 6기에서 비슷한 수강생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그 다음 어느 분 차례죠? 그러면 김민권, 이래현, 신재민 아직 미참입니까? 알겠습니다. 앞에 모시고 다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조 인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